인기 실감해요? 어때요?
사람들이 예쁘다고 밥도 많이 주시고 뭐 더 이렇게 더 많이 주시고
극중 메아리와 윤진이 이렇게 실제 성격이 좀 어떻게 다르고 같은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메아리만큼 이렇게 발랄한 면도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우울한 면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지정 대사가 있었고요. 그 오디션 보는 날 당일날 이렇게 저한테 주셨거든요.
아, 미리 준 것도 아니고 바로.
네.
그러면은 꼭 해보고 싶은 캐릭터 있겠네요?
악역도 해보고 싶고 비련의 여주인공도 해보고 싶고 저는 다 잘할 수 있습니다.
다 잘할 수 있어요.
<laughs> 시켜만 주십시오.
본인 약간 행운이라고 생각해요? 아니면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?
또 제 노력도 있고 또 행운도 많이 따라줬던 것 같아요. 네.
MC 같은 다른 분야에 도전할 생각 혹시 있어요?
MC요.
MC라든가 아니면 뭐 예능.
그럼요.
자, 엠넷 와이드 연예뉴스. 안녕하세요. 저는 아나운서 이솔지고요.
저는 윤진이입니다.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맛집을 준비를 했는데요.
네. 네.
자, 준비 갑니다.
메아리에 대한 기억하면은 내 거 하자 였거든요, 사실.
내 거 하자 이렇게.
평소에 그럼 이상형 같은 거 어떻게 돼요?
저한테 되게 배려심 있고 저는 외모는 잘 안 봐요.
아, 정말요?
네. <laughs>
장동건, 김민종,
우리 윤희 오빠.
강동원, 원빈, 두구두구두구, 김수현, 유승호, 박해일과 이선균,
아, 어떡하지? 김수현? 박해일. 웃는 게 너무 멋있으세요.
김민종 씨와 강동원 씨, 김수현 씨와 박해일 씨.
아, 우리 민종이 오빠. 김수현 씨. 저는 민종 오빠.
우정이냐?
네. 오빠한테 의리를 지켰어. <laughs> 아니, 장난이고, 신사의 품격에서 윤희 오빠 할 때 너무너무 멋있었고, 너무 배려심 깊고, 오빠는 참 멋있는 사람 같아.
건더기가 있네요. 밑에 뭐 없어요? 진희 씨?
아! 모르고 싶네요. 모르고 싶네요. <laughs> 어떡하죠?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윤진이는, 그리고 또 진이는 이쁘다. 제가 예쁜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, 항상. 2013년에는 행복한 일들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고요. 새해에는 정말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